첫 번째 상품은 닥터하르 칫솔 살균기입니다. 무선 옵션 덕분에 설치가 간편하며 제한된 공간에서도 깔끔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칫솔뿐 아니라 면도기까지 수납이 가능하며 유브이씨 엘이디와 히팅으로 강력한 살균과 건조를 동시에 제공합니다. 양치컵 세 개까지 자동 살균이 가능하니 대가족에게 특히 유용합니다. 소중한 가족의 위생을 책임질 수 있는 이 제품으로 손쉽게 위생관리를 시작하세요. 두 번째로 만나볼 제품은 유토렉스 칫솔 살균기입니다. 고온의 세라믹 열풍으로 세균과 곰팡이를 효과적으로 억제합니다. 슬림한 디자인과 자석 부착형 양치컵 덕분에 공간 활용도가 높으며 지속적인 에너지 절약이 가능합니다. 컬러풀한 무드등 기능까지 더해져 욕실 인테리어의 감성을 더해줍니다. 북션지 향긋한 위생관리 이제 유토렉스와 함께하세요. 세 번째 제품은 LIGE 무선 칫솔 살균기입니다. 무선과 유선을 겸하여 사용 가능하며 강력한 유브이씨 엘이디로 전방위 살균을 제공합니다. 올인원 디자인으로 칫솔과 면도기까지 한 번에 관리 가능합니다. 저소음 설계로 야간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엘아이지와 함께라 면칫솔 위생 관리가 쉬워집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제품은 크리썸 에이아이 스마트케어 칫솔 살균기입니다. 모던한 디자인과 강력한 유브이씨 살균 기능으로 찌꺼기와 곰팡이를 확실히 제거합니다. 스마트 에이아이 센서와 강력한 배터리로 손쉽게 위생관리를 할 수 있으며 세련된 디자인과 사용의 간편함으로 욕실 필수템이 되어줍니다. 크리썸과 함께라면 매일매일 깨끗한 칫솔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